우리 국힘입니다. 우리 국힘은 맞고 어, 우리가 황교안은 아닙니다.
아.
우리는 황교안이다라고 하는 저 장동혁 대표의 메시지는 사실 너무 나간 게 맞습니다. 일단 황교안 전 총리가 그 비상계엄의 밤에 비상계엄을 방해하는 우원식 국회의장도 체포하라, 한동훈 전 국민의힘 대표도 체포하다라고 했던 것은 십이삼 비상계엄에 명백하게 동조하는 발언 아니겠습니까? 그러면은 그런 것을 이제 와서 우리가 황교안이다라고 하면은 국민의힘 전체가 십이삼 비상계엄에 대해서 올바른 입장을 정리하지 못한 것처럼 보이는 겁니다. 사실 저 부분에 대해서는 어, 정치적으로 특검이 과도한 구속영장을 청구했다라고 하는 정도를 비판했으면 충분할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다음에 한동훈 전 대표의 저 메시지는 우리가 황교안이다라고 하는 메시지에 비판하는 의미도 있지만 더 중요한 것은 민주당이 지금 우리가 김만배다 라고 하는 것에 다름 아니라고 하는 것을 부각하려는 의도도 있습니다. 즉 아까 사십팔 대 이십구라고 하는 숫자도 얘기했듯이 국민의힘의 정당 지지를 넘어서 많은 분들이 이 대장동 항소 포기, 칠천억 불법 추징 포기에 대해서는 굉장히 많이 비판하고 부정적인 생각을 갖고 계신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거기에 초점이 모이려면은 국민의힘의 메시지에 노이즈가 없어야 됩니다. 그런 점에서 민주당이 지금 우리가 김만배다와 같은 면모를 보이고 있다는 것에 최대한 집중할 필요가 있다. 거기에도 방점이 찍혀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